투기심 많은 강진사 부인이 친정에 볼 일이 있어서 며칠간 집을 비우게 되었는데 아무래도 남편만 두고 가는 게 마음이 놓이지 않아서 떠날 때 10살 난 어린 종아이의 머리를 쓰다듬으면서 내가 없는 동안 영감님이 3월 인연하고 이상한 짓을 하거든 내가 돌아온 다음에 일러주어야 한다. 알았지? 이렇게 각별히 이르고 떠났다. 예정대로 볼일을 보고 친정에 돌아온 마님은 집에 들어서자 당장 종아이를 불러 자세히 물어보았다. 그러자 종아이는 소년다운 천진한 얼굴로 과연 영감님과 종년 삼월이가 정을 통하는 것을 보았다고 자세하게 아뢰었다. 이러한 사실을 듣자 마님은 그 자리에서 얼굴빛이 파랗게 질려가지고 종아이의 팔목을 잡아끌며 사랑방으로 단숨에 뛰어들어갔다. 강진사는 마침 글을 읽고 있다가 책을 문갑에 넣으며 잘 다녀왔소? 그래 장인어른은 두루 안녕 하고 말을 하다가 문득 입을 다물었다. 아내가 치를 떨면서 자기를 노려보고 있는 것을 발견하였던 것이다. 내가 모를 줄 아시오. 능청 좀 작작 떠시지. 그러고도 인두겁을 쓰고 살아가니 참 뻔뻔스럽기도 하지. 무슨 말이여? 그러자 부인은 입에 거품을 물면서 종 아이를 들여다보고는 얘야 똑똑히 말해봐라. 영감님이 3월 인연하고 어떻게 했지? 이에 종아이는 천년덕스럽게 눈을 깜빡거리며 언젠가 마님이 영감님이 안 계실 때 김마름내 머슴하고 하시던 그러한 이상한 짓을 하셨어요. 옛날 어느 시골에 한 노파가 딸 하나를 데리고 살았다. 그런데 노파는 그 딸의 얼굴이 별로 예쁘지 않아 큰 걱정이었다. 집안 살림도 어렵고 딸의 얼굴 또한 예쁘지 않으니 일찍부터 중매를 넣어 딸의 혼사를 정하려 해도 쉽지가 않아 괴로워했다. 그러던 차에 한 중매가 나이든 총각을 소개하여 혼인이 성립되었다. 혼례식 날 예를 올리고 딸을 신방으로 들여보낸 노파는 혹시나 신랑이 딸의 얼굴을 보고 싫어하지나 않을까 하여 잠도 제대로 자지 못했다. 아침이 되어 첫날 밤을 보낸 딸이 나오자 노파는 얼른 딸을 붙잡고 방으로 들어가 물었다. 얘야, 간밤에 신랑이 내 얼굴을 보고서 예쁘지 않다고 뭐라 하지 않더냐? 얼굴을 자세히 보기는 하더냐? 이에 딸은 노파를 빤히 쳐다보고 웃으면서 말하는 것이었다.
엄마, 신랑이 처음에 내 얼굴을 보고는 좀 시무룩했어. 아마도 좋아하지 않는 눈치더라고. 그런데 있잖아, 내 옷을 벗기고 몸을 합쳐 재미를 보고 나더니 이러는 거야. 얘야, 속히 말해봐라. 신랑이 뭐라고 했는데? 글쎄 말이야. 그 얼굴 모습은 영 볼게 없더니 음모 맛은 아주 별미로구먼. 쓸만한데 그려. 그리고는 자면서도 별로 싫어하지 않는 눈치였어. 그러자 노파는 손뼉을 치고 기뻐하면서 말했다. 그래, 그렇고 말고 우리 집안의 음모 맛은 별미라고 온 동네에 소문이 파다하거든. 곧 이 집 여인들의 음모 맛을 온 동네 사람들이 모두 알고 있다는 뜻이었더라. 공주의 김씨성을 가진 선비 한 사람이 있었다. 이 선비는 어려서부터 그 재주가 뛰어나 문장의 재능을 보이니 고을 사람들이 모두 칭찬했고 선비 또한 자신의 재능을 과시하며 좋은 가문에 장가들고 과거에도 쉽게 급제하여 크게 출세할 것으로 믿었다. 그런데 김씨 선비는 일찍이 과거에도 급제하지 못했고 생각했던 대로 좋은 집안의 규수와 혼인도 하지 못한 채 늙고 가엾은 신세가 되었다. 이에 선비는 사람들을 만나면 늘 자신에 관한 이야기를 하면서 슬퍼했다. 모두들 내 말 명심하시오. 아내가 아무리 못생겼더라도 결코 박대하거나 버리지 마십시오. 이렇게 말하는 김씨 선비에게는 지난날 다음과 같은 일이 있었다. 남들이 모두 그의 재능을 칭찬하고 자기 스스로도 자부심을 가졌던 김씨 선비에게 뜻밖의 재난이 닥쳤다. 부모 모두 일찍이 세상을 떠나 외톨이 신세가 된 선비는 숙부에게 의지하여 자랐다. 이에 장가들 나이가 되어 배필을 구하니 각지에 딸을 둔 가문에서 다투어 중매를 보내 청혼을 하는 것이었다. 그러자 숙부는 중매가 들어온 곳을 모두 적어서 조카인 김씨 선비에게 의논하며 그 가문과 처녀의 나이 등을 일일이 설명해주고는 모두 좋은 가문들이며 규수 또한 현숙한 것으로 알려져 있어 나로서는 선택하기가 쉽지 않구나. 잘 생각해보고 내 스스로 선택하기 바란다. 라고 말하는 것이었다. 이에 김씨 선비는 숙부에게 이렇게 아뢰었다. 숙부님, 어느 집안인들 선택의 대상이 되지 않겠습니까만 돌아가신 선친께서 제가 어렸을 때 어느 집안의 규수와 의논이 있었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선친께서 정해놓으신 그 약속을 저버리지 않는 것이 좋을 듯하옵니다. 이에 숙부도 그렇게 하는 것이 좋겠다고 찬성했다. 그리하여 옛날 부모끼리 약속해놓은 집에 청혼을 하고 날을 정해 예물을 보낸 뒤 마침내 혼례식을 올리고 첫날 밤을 맞았다.
그런데 그날 밤 신부를 살펴본 선비는 하늘이 내려앉는 것 같았다. 그 몸이 매우 작고 피부에는 검은 점이 가득한 데다 얼굴도 못생기고 한쪽 눈마저 찌그러져 있었던 것이다. 선비는 아무리 살펴봐도 신부에게서 여인의 매력을 발견할 수 없었고 오로지 기괴하게만 보여 접근하고 싶은 마음이 전혀 일어나지 않았다. 이에 선비는 화가 잔뜩 나서 떨치고 일어나려 했다. 이때 신부가 선비를 향해 애원하는 것이었다. 제 몸과 얼굴이 못생겼다는 것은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 어찌 남자로서 저 같은 여인을 데리고 한평생 살려고 하겠습니까? 하지만 이렇게 간절히 빌겠습니다. 한 가지 소원만 들어주십시오. 그저 첫날 밤 신랑으로부터 버림받았다는 말만 듣지 않게 해주십시오. 바라옵건대 오늘 밤 큰 은혜를 베풀어 저와 함께 밤을 보내주신다면 내일 떠나시어 좋은 규수를 만나 혼인을 하고 영화를 누리신데도 죽어서 원혼은 되지 않겠사옵니다. 신부가 이렇게 간절히 애원했지만 선비는 당시 나이도 어리고 인생의 경륜도 없는지라 그 말을 더욱 증오하면서 들은 척도 하지 않은 채 그대로 뿌리치고 나와버렸다. 그리하여 선비가 집까지 반쯤 걸어왔을 때 신부집 종이 급히 따라와서는 신부가 목을 메고 자결했다는 말을 전했다. 이에 선비는 한편으로 측은하게도 생각되었지만 워낙 화가 나 있던 터라 무시하고 곧 잊어버렸다. 그 뒤로 선비는 만사가 제대로 풀리지 않았고 몸도 편안하지 못했다. 과거는 19번을 보았지만 속과 하나도 급제하지 못하는 불운을 안았던 것이다. 이렇게 나이가 많아지니 가난에 쪼들리게 되었고 사방으로 떠돌면서 아이들이나 가르치는 접장 노릇을 하며 겨우 먹고 사는 말년을 보내야만 했다. 그러니 이것은 바로 원혼이 되게 한 불선을 쌓았기 때문이 아니겠는가.
이 이야기는 김씨 선비에게서 글을 배운 이씨 성을 가진 사람이 임인해에 본 설화집인 파수록을 편찬한 김현에게 들려준 것이라고 기술하고 있다. 그리고 당시 이씨의 나이는 70여 세였다는 말도 함께 기술하고 있다.
어떤 갓바치의 아내가 너무나 아름다웠다. 그 이웃의 한 사내가 그녀를 한번 안아보고 싶었으나 그 여인의 마음을 알지 못하여 여인으로 하여금 음욕을 가지도록 계획하고는 갓바치의 집을 찾아갔다. 가서 보니 갓바치는 윗방에서 신발을 만들고 있었고 그의 아내는 건너 방에서 바느질을 하고 있었다. 갓바치가 찾아온 뜻을 묻자 이웃 사내는 나의 약물이 너무 커서 보행에 방해가 되고 또한 불편할 때가 많으니 혹시 사슴가죽으로 갑을 만들어 거기다 넣고 끈으로 허리띠에 걸게 하면 좋을 것 같은데 당신이 그 갑을 만들어 줄 수 있겠소? 하고 물었다.
갓바치가 그렇다면 그 모양을 보여준다면 마땅히 만들어주겠소. 하니 이웃 사람이 곧 돌아앉아 바지를 벗었다. 갓바치가 어깨 너머로 보니 물건이 둥근게 두어 주먹되고 길이가 거의 반자나 되니 놀라면서 이건 말의 그것과 과히 틀리지 않으니 참으로 훌륭합니다. 하였다. 이웃 사내가 이건 보잘것없소. 한번 행사할 때 바라보면 정말 놀랄 것이오. 하고 말하니 갓바치의 아내가 이 대화를 듣고 염선을 이기지 못하여 마음속으로 은근히 바라게 되었다. 갓바치가 이웃 사내에게 내가 집에 있을 때 곧 그것을 만들어 가죽 궤 속에 넣어둘 테니 내가 없을 때라 하더라도 집사람에게 말하고 가져가시오 하고 말하였다. 이웃 사내는 며칠 후 갓바치가 멀리 출타한 것을 알고 밤에 갓바치의 집으로 가니 주인은 밖에 나가고 없습니다. 하고 갓바치의 아내가 말하였다. 그러자 이웃 사내가 내가 부탁한 물건이 있는데 주인이 없더라도 가져가라 하였소. 어디에 두었는지 알고 있습니까? 하고 물었다. 이에 갓바치의 아내는 이미 만들어서 궤짝 속에 잘 두었습니다. 들어와서 가져가시지요. 하고 대답하였다. 이웃 사내가 방으로 들어가자 여인이 눈으로 추파를 던지니 이웃 사내는 여인의 마음이 움직인 줄 알고 마침내 끌어안고 방사를 하게 되었는데 갓바치 아내가 보니 사내의 약물이 제 남편의 약물보다 못하여 그제야 여인은 그의 술책에 속은 것을 깨달았으나 어찌할 수가 없었다. 보기 좋게 당한 뒤에 한탄만 하고 있는데 다음 날 또 그 이웃 사내가 찾아왔다. 갓바치가 어제 피갑을 가져갔다 하는데 크기가 어떻소? 하고 물었다. 이에 이웃 사람이 비록 작기는 하지만 꽤 쓸만 합디다. 하고 대답하자 갓바치의 아내가 건너 방에 있다가 이 말을 듣고 분을 참지 못하여 눈을 흘기며 그런 약물을 가지고 피갑이 작다고? 에이, 사기꾼. 하고 작은 것에 속아서 몸을 준 것을 애석해 하였다. 어떤 사람이 그 첩을 친정으로 근친을 보내면서 호의를 시키기 위해 종들 중에서 어리석어 보이는 자를 골라 물어보았다. 옥문을 아느냐? 모르겠는뎁시오. 이때 마침 불나방 한 마리가 사람 사이로 날아가자 종이 이를 가리키며 말하였다. 저게 옥문인가요? 주인이 기뻐하며 그로 하여금 첩의 호의를 맡겼다. 첩과 종이 길을 가다가 어떤 냇가에 이르러 첩을 업고 냇물을 건너던 종이 손가락으로 첩의 옥문을 간지리며 물었다. 이것이 무슨 물건인가요? 이것은 내 주인의 약물을 가두는 감옥이다. 내를 건넌 후 종이 약물을 키워 세우더니 짚신을 벗어 약물에 걸어두고서 거짓으로 잃어버린 짚신을 찾는 척하자 첩은 종의 약물을 가리키며 말했다. 짚신은 여기 내 약물에 걸려있지 아니하냐?
그렇군요. 이놈이 바로 짚신 도둑놈일세. 이놈을 가두어 두게 마님의 감옥을 빌려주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첩은 기뻐하며 후미진 수풀 속으로 같이 들어가 종의 말대로 하였다. 옛날에 원주에 유명한 기생이 있어 원주로 부임하는 목사들마다 기생의 수완에 몸이 녹아 업무를 제대로 돌보지 못하였다. 한때 이를 심히 못마땅해하는 중앙의 관리가 있었는데 여자에게 정신을 빼앗기는 자는 바보라고 무시하고 멸시하였다. 마침내 이 관리가 원주 목사로 부임해 가게 되자 많은 사람들이 벼르고 있었다. 관리가 원주에 도착하기 전에 이방이 그 기생을 불러 꾀를 묻자 기생은 어려운 일이 아니니 사또를 몸뚱이 채로 옷장에 넣어 관아에 바치겠다 고 큰 소리쳤다. 관리가 원주에 도착하고 며칠이 지나자 기생은 일부러 말을 원주과 한해에 풀어 화단과 마당 근처에 꽃과 화초를 다 뜯어먹게 만들었다. 화가 난 신임 원주 목사가 말 주인을 데려오라고 하자 기생이 과부인 척 소복을 입고 나타났다. 목사의 추궁에 과부로 분장한 기생은 남편이 집에 없어 말의 관리가 소홀했음을 인정하면서 잠옷 서름에 복받친 듯 눈물을 찍어 누르는데 목사가 내려다보니 그 자태가 절색인지라 한눈에 반했지만 짐짓 아닌 척하였다. 그리고 과부의 사정을 감안하여 죄를 묻지 않고 방면하였다. 며칠이 지나 과부로 분장한 기생이 은혜에 보답코자 한다는 명분으로 주안을 갖추어 원주 목사의 처소를 방문하자 목사는 과부와 밤늦도록 수작하다가 마침내 정을 통하였다. 이리하여 밤마다 몰래 정을 통하더니 하루는 여인이 목사에게 자신의 집으로 오기를 청하였다. 마침내 목사는 남의 눈을 피해 밤중에 몰래 과부의 집에 들었다. 그리고 옷을 벗고 여인과 즐기는데 바깥에서 갑자기 우렁찬 사내의 목소리가 들렸다. 사내는 지금까지 베풀어준 자신을 배신한 여자를 용서치 않겠다며 화난 음성으로 고래고래 소리치니 놀란 목사는 피할 곳을 찾다가 창졸간의 여인의 장롱 속으로 피했다. 방문을 성큼 열고 들어선 사내는 자신을 능욕한 여인을 벌주겠다며 그 증거로 장롱을 들고 가 관아에서 죄를 묻겠다고 하였다. 그러자 기생은 거짓으로 그것만은 안 된다고 매달렸다. 그러나 사내가 강제로 옷장을 짊어지고 나가 원주 관아의 안마당에 내려놓고 장문을 여니 장롱 속에서 발가벗은 원주 목사가 나오매 후일 모든 사람들의 웃음거리가 되었다.